다음 중 어떤 행동이 언어폭력에 해당할까요? 이 모든 행동이 언어폭력에 해당합니다. 언어폭력은 상대방의 인격이나 존엄성을 언어로 공격하거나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학교에서 친구에게 욕설, 조롱을 하거나 비웃는 등의 행위를 해서 괴롭힌다면 언어적, 정신적 학교폭력에 해당해요. 장난으로 한 행동이라고 해도 상대방이 기분 나쁘게 받아들였다면 폭력에 해당하니 주의하고 이런 행동은 하지 않도록 해요. 언어폭력은 신체적인 폭력만큼이나 상대방에게 마음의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사이버 폭력은 온라인상에서 언어, 문자, 영상 등을 통해 타인에게 피해 혹은 불안감, 불쾌감 등을 주는 행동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을 이용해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행위는 모두 사이버 폭력입니다. 다음 중 어떤 행동이 사이버 폭력에 해당할까요? 이 모든 행동이 사이버 폭력에 해당합니다. 사이버 폭력은 온라인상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손쉽게 상대방을 괴롭힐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에 상관없이 가해자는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을 통해 거짓 소문을 퍼뜨릴 수 있고 욕을 하거나 협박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 폭력에는 사이버 언어폭력, 사이버 명예훼손, 사이버갈취, 사이버 스토킹, 사이버 따돌림, 사이버 성폭력, 사이버 강요, 신상정보 유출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이버 폭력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먼저 사이버 공간에 기록된 내용은 평생 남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시공간적 제한 없이 사이버 폭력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숨길 수 있는 익명성 때문에 가해의 행동에 쉽게 가담할 수 있으며 피해자를 공격하는 소문이나 허위 사실 등이 빠르게 번질 수 있습니다. 또한 사이버 폭력은 은밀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쉽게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무시무시한 언어 사이버 폭력에서 벗어나기 위한 예방 및 대처 방법을 알아볼까요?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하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집니다. 내 말과 행동 때문에 상대방이 기분이 상했다면 사과합니다. 익명성을 이용해 자신을 숨기며 다른 사람인 척 활동하지 않고 타인의 정보를 허락 없이 유포하지 않습니다. 친구가 언어, 사이버 폭력을 당하는 모습을 보았다면 방관하지 않고 주변 어른이나 선생님께 알리며 적극적으로 도와주도록 합니다. 온라인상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될 경우 빠르게 유포되고 악용될 수 있으므로 불필요하게 나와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글, 사진, 동영상 등을 온라인상에 올리기 전에 반드시 동의를 구해야 합니다. 동의하지 않은 자료는 온라인상에 올리면 안 됩니다. 거짓 정보 또는 사실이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정보를 인터넷에 올린 사람과 유포한 사람은 모두 처벌받습니다. 낯선 사람과의 대화는 가급적 피하고 상대방이 지속적으로 쪽지를 보내거나 대화 신청을 하는 경우 거부 의사를 분명하게 밝힙니다. 온라인상의 관계가 오프라인 만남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하며 오프라인 만남을 요구하는 경우 주위 어른에게 알립니다. 그렇다면 사이버 폭력을 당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다음과 같은 방법을 꼭 기억해 두세요. 증거 저장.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않고 증거 자료를 확보해 도움을 요청하세요. 보복 금물. 사이버 폭력을 당했을 경우 감정적으로 대응하거나 당황하여 채팅방을 바로 나가지 않고 거부 의사를 밝힌 후 화면을 캡처해 증거를 남기고 채팅방을 나가세요. 도움 요청. 보호자, 학교, 전문기관, 경찰 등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언어, 사이버 폭력의 가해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장난으로 그랬어요.
이렇게까지 큰 문제로 이어질 줄 몰랐어요.
그러나 피해를 입은 학생은 평생 큰 상처를 안고 살아가거나 정신적인 고통을 이기지 못해 되돌릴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주변에 피해를 입는 친구가 있다면 반드시 도와주고 언어, 사이버 폭력 예방 방법과 대처 방법을 꼭 익혀두세요. 언어 사이버 폭력과 같은 학교 폭력은 범죄입니다.